아. Hello. 으차. 궁도 없잖아. <laughs> 오씨. 바보 같은 녀석. 아, 킹겐이네. 아, 짜증나. 아, 이거 킹겐 얘 캐넨 존나 잘해. 버스가 타고 싶은 대머리 1500점으로 라인전 지면 팀의 존나 민폐. 으차. 아, 때리지마, 때리지마. 오케이, 오케이. Stop! Hey dude. 신사답게 행동해. 알았어, 갈게. 안 먹을게. 이거 진짜 안 먹을게. 이제 진짜 안 먹을게. 아, 이거만, 이거, 아, 이거, 아, 이것만, 이것만, 이것만. 오! 봤냐? 케넨 이 새끼야. top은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이걸 못 잡네. 와, 딜 존나 부족하네. 안돼, 내 세포 미니언 먹고 싶어. 아, 케넨 싫다. 내구성 패치 안 됐어도 저거 못 잡았을 것 같은데. 어? 어? 아, 좀 타고네? CS가 안 먹어져요. 버그 걸림. 아파. 아, 야, 너 자꾸 신사답게 해. top에 있는 이게 협정 위반이야 이거. 원거리 챔피언은 근거리 챔피언을 너무 심하게 괴롭히지 않는다. 이거 top에 이거 어? 우리 협약인데 씨. 아파. 그만둬. 그만둬. 그만둬 프리징. 아, 텔레포트로 올 거야. 그때까지 대포 미니언 죽이지 말고 내비둬. 아, 텔레포트로 가야겠다. 어? 어? 아니, 나란 새끼 1500점에서 버스 타는 새끼. 대단한 새끼. 대포 미니언까지 살아있는 새끼. 먹고 튀고 있는 새끼. 넘기기 마스터로 가주고요. 아마. 아, 아프다 해. 그만하라 해. 미드. 좋아. 이때를 기다렸어. 싸우느라 바빠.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이거 조이가 어차피 못 먹는 거야. 휴! 백업 왔어요. 와.
그치. 아이고, 라인이 안 좋아서 이거 어쩔 수 없이 더 먹어야겠는데요? 조이님이 잠깐 top막 가주셔야 될 듯. 아이고, 일부러 먹은 거 아니에요. 미안합니다. 아이고, top도 제가 먹으라고요? 아, 이거 참. 아, 이거 참. 전 드리려고 했는데. 아, 아쉽습니다. 어쩔 수 없네요.
이미 top 달리고 있으면서 이런 소리를 하네 대머리 씨.
여기까지만 제가 먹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케이, 다음번에 잘하는 걸로. 휴! 랩차 좁혔다. 아, 오케이. top 다 풀었네. 별거 없네, 킹겐. 아, 너무 아프다 해. 그런 짓 하지 말라 해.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임? 왜 2대 3을 했는데 우리 저 3쪽이 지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미드가 죽죠? 뭐야? 야! 오케이. 우리가 밑엔 이겼어. top 이제 1대1 떠보는 거다. 우리 지금 싸워서 이기는 쪽이 이기는 거야. 지금부터. 일로 와, 이 새끼야. 너도 지금 아무것도 안 해보고 지기 싫지? 이 새끼 일로 와. 야, 잘못했어. 아유, 이따 다시 좀 이따 다시 싸울까? 원래? 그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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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이따가. 나 집 갔다 올게. 휴. 오케이, 무승부로 하는 거다. 아, 넌 탈진이 딱이야. 아. Hello. 으차. 궁도 없잖아. <laughs> 오씨. 바보 같은 녀석. top의 낭만을 한 라인 더 즐겨볼까? 요 웨이브까지 정리하고 집에 가자. 아, 왜 그래? 진짜 너 짜증나네. 아, 진짜 이 새끼. 미드 빨리 도와주러 가야겠는데? 느낌 쎄하다. 오, 이걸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깝다. 오, 여기까지만.
으치. 오케이. 티몬이 좋아. 버스 타서 좋아. 난 버스 탈 때 제일 신나지.
중입니다.
와우, 좋아요. 걔네 풀까지 쓰고 죽었네. 이건 완전 호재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끼고 싸워야겠다. 아직 이긴 게 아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 죽기 싫어요. 오, 으차. 오, 때리지 마요. 어우, 어케든 되겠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끈끈이라도 뿌려볼까 가서? 으치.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끈끈이 괜히 뿌렸어. Good. 좋은데? 으치.
정신.
어허. 지존장 울트라 버스를 타타타타타타리 타버렸다리. 기가 막힌 <laughs> 메이킹이 좋았죠. 네, 플레이메이커 역할이었다고.
바로 다음 판.
받아야 돼요. 3렙까지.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내구성 패치 지리네. 이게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죽어? 나도 이게 안 죽어? 게임 좀 정석적으로 가보자. 상대가 잘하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퀄 각도 별로 안 좋긴 했는데 이게 상대팀 이렐리아 궁도 좀 무시당한 거라 그 나쁜 구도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문제가 안 죽네. 정복자 들어야 되네 이거. 정복자에 균열 가야 된다 이거 이를 상대로. 다음번에 만나면 정복자 들게요. 대포도 안 먹어? 숨어있는 게 아닌데 이거는. 무슨 생각인 거지? 내가 이거 선빵 맞아도 이겨 이건. 뭐야 이건. 씨발 이거 이기는 건 선 넘지 이래라. 아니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형. 이거 이기면 나 그냥 롤 휴지통에 박을라 그랬어. 점화가 없으면 이제 못 이기거든요. 카직스가 지금 좀 잘 큰 게 문제네 지금. 이라고 하니까 카직스가 사망. 안 썼으면 죽었어요 방금. 이퀄 쿨 정확히 계산하고 있네. 잘한다 도란도. 아 아깝다. 어? 어? 에반데? 아 그냥 레오나한테 작살 박아볼 걸 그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펠 잘리는 게 아프네. 뭔데 이거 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저렇게 점수를 올렸겠지 뭐.
적이 학살 중.
스틸 봐야겠는데 이거 이러면. 어? 뭐야? 진짜 말도 안 되게 뺏었네? 아니 야, 카직스가 강타를 어떻게 썼길래. 이거는 5000골드짜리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번 뺐다가 과열 풀고 이걸 쓰자. 미드 쭉 밀면 끝은 못 내나? 아, 라인이 너무 멀다. 하나 더 미나? 더 밀린 없겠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약한 거 알텐데.
이게 천상계인가?
이거 너 박을 줄 알았다 이거. 솔킬이었어요, 솔킬. 이 사람 절대 빠꾸 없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냥 먹고 생각해 얘들아. 아펠라치오스.
오. 와, 렉사이야, 너의 미친 또라이 같은 Q 한 방이 이 게임을 캐리했다. 와, 렉사이 Q 실화냐? 봐야겠는데 저거는? 이런 미친 렉사이? 이런 미친 녀석. 봐야지, 봐야지. 이건 봐줘야지 또. 딜량은 야무지게 했어요. 적팀 시야로 보면은 이제 달려들었다가 1절만 하고 빼자, 바론 먹자 해가지고 바론 먹으러 다 같이 뛰어가. 카직스가 심지어 강타가 있어요? 1200. 뭐야? 이걸 이게 뺏겨? 진짜 뭐야? 1900, 1600, 1400에서 강타 Q. 와, 1400에서 강타 Q 했네 카직스가.